엘리야 시대의 기근은 삼 년 넘게 지속했습니다. 이것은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에 빠졌던 북왕국과 아합 왕조에 대한 심판으로서 주어졌던 기근이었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자신들이 심판을 받고 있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돌이킬 수조차 없습니다. 그렇지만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기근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사 멈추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종 엘리야 선지자를 불러서 너는 아합 왕에게 가서 이를 알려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비를 내릴 것이다 알리라고 하십니다. 이에 엘리야는 당장 순종하여 아합 왕을 향해 출발을 합니다. 이때 북왕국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도 당연히 큰 기근 중에 있었습니다. 당시에 아합 왕의 왕가의 국내 대신으로서 오바디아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이 히브리어 아바드가 섬기다라는 말이 있고 일하다라는 말이 있고 또 그래서 예배하다라는 말이 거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바드와 여호와의 야자가 합쳐져서 오바디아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섬기는 자 혹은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오바디아라는 인물은 그의 이름 뜻 그대로 아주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삼 절에서 아합 왕이 오바댜에게 명령을 합니다. 전 국토의 시내와 호수를 찾아서 과연 짐승을 먹일 풀이 남아있는지 찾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합 왕의 재산 말과 노새들을 먹일 풀을 찾을 수 없을 정도의 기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짐승들도 모두 아사할 지경이었던 것입니다. 물을 찾아 헤매도록 명령한 것입니다. 그런데 육 절을 보시면은 아합 왕 자신도 이 일을 같이 합니다. 그에게 이 일이 대단히 중요한 일이었었던 것입니다. 그도 물을 찾아서 헤맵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의뢰할 줄은 모르고 자신이 직접 물을 찾아 나서야 하는 그와 같은 형편이었습니다. 이처럼 불신앙을, 불신앙의 사람들은 번지수를 항상 잘못 찾아갑니다. 진리의 편에 서 있지 않으므로 그들의 인생은 헛물을 켠다고 우리가 보통 말을 하는데요. 그 물이 낭비되고 쓰임새도 없이 얼마나 헛물을 켜는 것은 아까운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진리편에 서지 못한 고로 모든 일에 열매 없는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다 살고 나면 우리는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모든 애써서 행한 일들을 불로써 심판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은 것만 남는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애에 행한 모든 일들, 우리가 방향을 잡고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귀한 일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심판대의 불시험 앞에서 아무런 소용없는 일이 되면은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을 살기에 힘쓰는 일입니다. 이처럼 물을 찾아 헤매는 상황에서 오바댜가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오바댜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소개되고 있습니까? 아합의 왕비인 이 시돈 사람, 시돈 출신 이 아스다롯을 섬기는 이세벨 왕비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모두 멸절할 때에 오바댜는 몰래 선지자 백 명을 숨기고 식량을 공급했었습니다. 능력이 되기도 했지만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씩 나누어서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공급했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바로 아합의 가장 최측근인 총리 대신이나 또 오늘날의 내무부 장관 같은 국내 대신이라는 점에서 놀라운 것입니다. 아합의 신하로서 그에게 충성해야 될 신하로서 목숨을 건 헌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오바댜로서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모두 죽게 되면 이것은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박해 시대에도 하나님의 남은 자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오바댜처럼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남아있는 자로서, 남은 자로서의 믿음의 사람으로 행해야 마땅하겠습니다. 이것을 밀알신앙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를 마지막까지 지키는 사람은 이 밀알신앙으로서 행하는 사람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은 이 마지막까지 남아서 한 알에 썩어져 죽는 밀알이 되는 이 밀알신앙입니다. 오바댜는 이 밀알신앙으로 행했었습니다.
오바댜를 이 도중에 만난 엘리야는 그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주인 아합에게 가서 내가 그를 만날 것이다 전하시오. 그러자 오바댜는 한마디로 난색을 표합니다. 왜냐하면은 아합 왕의 명령이 너무나도 이 엄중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를 찾으라, 전국을 찾으라, 또 이웃나라까지 가서 찾으라 명령을 내렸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찾아도 엘리야가 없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없는 것이냐 맹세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로 없는 건 맞지 하고 확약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아합은 그의 모든 무력을 사용해서 엘리야 선지자를 찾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바댜, 오바댜가 엘리야를 만났다고 하면 그럼 네가 숨긴 것 아니냐, 이런 오해를 받게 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바댜는 자칫하면 자신의 목숨이 위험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다른 데로 이끌고 가시고 아합 왕에게 나타나지 않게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염려합니다. 그러자 엘리야 선지자는 확약을 해줍니다. 십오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 왕에게 나아갈 것이다. 확실히 약속해 줍니다. 성도 여러분, 박해의 시대에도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 오바디아라는 이와 같은 인물이 있었습니다. 서슬퍼런 아합의 폭정과 박해 시대이기에 이 상황에서 국내 대신에 중책을 맡았던 오바댜는 순간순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오바디아처럼 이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 행했던 이 모습을 기억하면서 지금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할지 더듬어 찾아 행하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오바디아, 그의 이름 그대로 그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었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